신비야 신비야 뭐하니?
귀신 찾는다. 마리오네트퀸.
하리야 하리야 뭐하니?
귀신 찾는다. 호문쿨루스. 강림아 강림아 뭐하니?
귀신 잡는다.
무슨 귀신?
네비로스.
잡았니 놓쳤니?
잡았다!
아이코 무서워.
아이코 무서워. 금비야 금비야 뭐하니?
귀신 찾는데. 환마귀 두리야 두리야 뭐하니?
귀신 찾는다. 골묘귀.
리오나 리오나 뭐하니?
귀신 잡는다.
무슨 귀신?
백의귀.
잡았니 놓쳤니?
잡았다!
아이코 무서워.
아이코 무서워. 가은아 가은아 뭐하니?
귀신 찾는다. 모주귀 현우야 현우야 뭐하니?
귀신 찾는다. 양괭이.
이안아 이안아 뭐하니?
귀신 잡는다.
무슨 귀신?
지하국대적.
잡았니 놓쳤니?
놓쳤다!
아이코 아까워.
아이코 아까워.
건방진.
예진아 예진아 뭐하니?
귀신 잡는다.
바알제붑 예림아 예림아 뭐하니?
귀신 잡는다.
슬렌더맨 예담아 예담아 뭐하니?
귀신 잡는다.
무슨 귀신? 인큐버스 잡았니 놓쳤니? 잡았다. 아이코 무서워. 예담아 예담아 뭐하니? 신비 그린다. 도깨비 예림아 예림아 뭐하니? 금비 찾는다. 다섯 마리. 예진아 예진아 뭐하니? 들린 그림 찾는다. 무슨 그림? 찾았니 못 찾았니? 찾았다. 정말 최고야. 금비야 금비야 뭐하니? 색칠한다. 멋쟁이. 신비야 신비야 뭐하니? 스티커 붙인다. 도깨비 강림아 강림아 뭐하니? 귀신 잡는다. 무슨 귀신? 두억시니 잡았니 놓쳤니? 잡았다. 아이코 무서워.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어탕으로 만날게요. 안녕. 우리 세쌍둥이랍니다. 세쌍둥이 유튜브.